안녕하세요. 범죄자의 시점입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에서 이십사 년 동안 자신의 딸을 감금하고 악마 같은 짓을 한 Josef Fritzl의 시점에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나는 늘 질서와 통제를 중요하게 생각했다. 세상은 본질적으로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웠으며 나는 그 혼란을 바로잡고 나만의 완벽한 질서를 구축해야 할 의무를 느꼈다. 어린 시절 나의 어머니 마리아는 나에게 복종과 권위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그녀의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방식은 내가 절대적인 권력을 가져야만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심오한 진리를 깨닫게 했다. 아버지가 일찍이 우리를 버리고 떠난 후 나는 어머니라는 강력한 통제원 아래에서 성장했다. 천구백팔십 년 어머니가 다락방에 갇혀 돌아가신 사건은 내가 이미 가족, 내 권력 구조를 어떻게 재정립했는지를 보여주는 작은 시험대였다. 나는 나의 집, 나의 환경, 그리고 나의 주변 사람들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관리하고 통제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 나는 십칠 세에 로즈마리와 결혼하여 겉으로는 일곱 아이를 둔 평범하고 책임감 있는 가장의 역할을 수행했다. 기술대학에서 전기공학 자격증을 취득한 것은 나의 지능과 전문성을 증명하는 기초였고, 대기업에서의 근무와 이후 부동산 임대업 게스트하우스 운영으로 이어지는 성공적인 사업 경력은 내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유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외부에 각인시키는 완벽한 장치였다. 사람들은 나의 겉모습만을 보았고 나의 치밀한 계획이나 이중적인 삶의 복잡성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의 얕은 시선은 나의 은폐 전략을 이십 년 이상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생했던 그 사소한 강간 사건은 나에게는 일종의 예행연습이었다. 나는 법과 시스템이 얼마나 허술한지 직접 확인했다. 십이 개월의 복역 후 나는 풀려났고 오스트리아 법률은 십오 년 후 나의 전과 기록을 삭제하는 어리석음을 범했다. 나는 이 법적 허점을 나의 설계에 통합시켰다. 이 기록 삭제 덕분에 나중에 사회복지 당국이 나의 딸 엘리자베스의 아이들을 입양하는 과정을 아무런 의심 없이 통과시킬 수 있었다. 이것은 나의 선견지명과 시스템의 근본적인 무능함을 동시에 입증하는 사건이었다. 나는 법적 제약으로부터 자유로웠고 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아무런 걸림돌이 없었다. 나의 진정한 걸작이자 프로젝트는 천구백팔십일 년과 천구백팔십이 년 사이에 실행되었다. 나는 나의 집, 지하실을 외부 세계의 혼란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된 성역으로 만들기로 결심했다. 나는 시청에 지하실 확장 공사 허가를 신청하는 영리한 구실을 만들어냈고 그 뒤에서 불법적인 지하 감옥 건설을 치밀하게 진행했다. 나는 나의 전기, 공학적 지식과 건축 기술을 모두 쏟아부었다. 두꺼운 콘크리트 벽은 방음과 방수 성능을 극대화했고 외부로의 소음이나 냄새 유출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특수 환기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 공간은 오직 나의 의지에 의해서만 숨쉬고 존재하도록 설계되었다. 감옥의 보안 시스템은 나의 기술적 자부심이었다. 출입구는 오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육중한 강철 문으로 봉쇄되었는데 이 문은 오직 내가 설계한 전자식 잠금 장치와 내가 아는 키리스 출입 코드로만 열 수 있었다. 나는 이 문을 가짜 선반이나 다른 잡동사니 뒤에 완벽하게 위장하여 외부에서는 그 어떤 흔적도 찾을 수 없도록 했다. 나의 집을 방문하는 그 누구도 그 문 뒤에 또 다른 세계 나의 왕국이 숨겨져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나의 아내는 내가 지하실에서 건축 설계도를 그리거나 기술적인 작업을 한다고 말하면 의심 없이 믿었다. 세입자들이 가끔 지하실 쪽에서 소음이 들린다고 불평했을 때에도 나는 낡은 난방 시스템이나 배관 문제라는 가장 그럴듯한 거짓말로 그들의 의심을 쉽게 잠재웠다. 엘리자베스는 나의 완벽한 질서를 위협하는 혼돈의 요소였고 그녀는 통제되어야 했다. 그녀가 십칠 세에 가출을 시도했던 짧은 일탈은 그녀의 예측 불가능성을 보여주었고 나는 그녀를 나의 통제하에 두기로 결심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그녀가 린츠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직전 나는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나의 질서에 봉사할 기회를 주었다. 나는 그녀에게 지하실로 내려와 무거운 문을 옮기는 것을 도와달라고 요청했고 그녀는 아무런 의심 없이 나의 지시를 따랐다. 그녀가 문을 고정하는 것을 돕는 순간 나는 에테르에 적신 수건을 사용하여 그녀의 의지를 완전히 마비시켰다. 그녀가 의식을 되찾았을 때 그녀는 이미 나의 세계, 나의 왕국 속에 영원히 갇혀 있었다. 그녀의 바깥 세상과의 이십사 년간의 단절이 시작된 순간이었다. 나는 그녀의 실종을 은폐하기 위해 가장 그럴듯하고 비극적인 이야기를 꾸며냈다. 그녀가 사이비 종교 단체에 가입하여 가족을 버렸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녀에게 강제로 쓰게 한 편지들은 나의 거짓말을 뒷받침하는 완벽한 증거들이었다. 나는 경찰에 이 편지들을 제출했고 그들은 엘리자베스가 자발적으로 가족을 떠났다고 결론지었다. 나의 아내 로즈마리 역시 나의 말을 의심 없이 믿고 딸의 행방에 대해 더 이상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다. 나는 경찰 아내, 그리고 이웃들 모두를 완벽하게 속이는 데 성공했다. 나의 치밀한 계획과 연기는 이십사 년 동안 무결하게 유지되었고 나는 이 모든 것을 겉으로는 친절하고 책임감 있는 시민의 탈을 쓴 채 수행했다. 나의 지하실은 나의 성역이었고 나는 그곳의 유일한 지배자로서 나의 통제력을 만끽했다. 지하 감옥은 단순한 감금 시설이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완벽한 설계와 통제, 철학이 이십사 년 동안 구현된 나의 가장 성공적인 시스템이었다.
나는 외부 세계의 모든 무질서와 부패로부터 격리된 이 작은 왕국의 유일한 설계자, 운영자이자 절대적인 지배자였다. 나의 존재 없이는 그곳에 누구도 생존할 수 없었다. 이 공간은 나의 의지에 의해 숨쉬고 움직였으며 나는 매일 나의 권위를 재확인했다. 나는 나의 시설을 거의 매일 방문하는 헌신적인 관리자였다. 때로는 일주일에 최소한 세 번이었다. 나의 방문은 단지 음식이나 물품을 전달하는 물류 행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지배력을 주입하고 그들이 나의 자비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의식이었다. 나는 모든 자원의 흐름을 통제했다. 그들이 먹고 마시는 것부터 그들이 입는 옷이나 사용하는 비누 한 조각까지 모두 나의 결정 사항이었다. 그들은 비위생적인 환경에 대해 불평할지 몰랐지만 나의 기준에서 그 공간은 완벽하게 기능하고 있었다. 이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나의 시스템은 단 한 번의 외부 개입 없이 무결하게 작동했다. 이는 나의 치밀함과 통찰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증명한다. 엘리자베스는 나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도구였다. 그녀는 나의 통제 아래서 일곱 번의 임신과 출산을 겪었다. 이 모든 과정은 의료적인 개입 없이 오직 나의 지시 아래 이루어졌다. 그녀가 어둠과 공포 속에서 생명을 낳는 고통을 홀로 감당한 것은 나의 시스템의 무결성을 지키는데 필수적이었다. 외부의 의사나 조산사가 개입하는 것은 나의 완벽한 통제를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 요소였다. 나는 그녀의 고통과 순종을 통해 나의 권위가 생명의 영역까지 미친다는 것을 확인했다. 아이들의 탄생은 나의 유전자를 후대에 전달하고 나의 통제력을 확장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식이었다. 아이들 중 첫째는 유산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에 태어난 쌍둥이 중 미카엘은 약했다. 그는 나의 시스템에 부적합한 존재였다. 그는 호흡 문제를 겪었지만 나는 외부 의료 지원을 요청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 그의 생존은 나의 통제 밖의 영역이었고 나는 자연의 선택을 받아들였다. 그는 시스템에서 제거되어야 했고 나는 그의 시신을 소각하여 어떠한 흔적도 남기지 않았다. 이는 나의 냉철함과 효율성을 보여준다. 감정이나 죄책감 같은 불필요한 인간적 요소는 나의 시스템 운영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나는 나의 세계를 운영하는데 필요한 결정만을 내렸다. 살아남은 여섯 아이들의 운명은 나의 이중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전략에 따라 둘로 나뉘었다. 이것이 나의 시스템의 가장 정교한 부분이었다. 케르스틴, 슈테판, 펠릭스는 나의 통제를 상징하는 지하의 아이들이었다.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외부 세계의 빛과 공기를 알지 못했고 그들의 우주는 내가 허락한 좁은 공간이 전부였다. 나는 엘리자베스를 시켜 그들에게 읽고 쓰는 법을 가르치게 했지만 이는 나의 통제를 벗어날 수 없다는 한계를 분명히 하는 선에서 이루어졌다. 텔레비전, 라디오, 카세트 플레이어는 그들이 외부 세계의 혼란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게 하는 통로였지만 그 모든 정보는 나를 통해 해석되고 걸러지는 것이었다.
나는 그들의 정신적 발달을 관리하는 유일한 권위자였다. 나머지 세 아이들 리사, 모니카, 알렉산더는 나의 이중생활을 강화하는 도구였다. 나는 그들을 위층으로 올려 아내 로즈마리에게 맡겼고 아내는 나의 정교한 거짓말을 의심 없이 믿었다. 이 아이들이 엘리자베스가 사이비 종교에 빠져버린 손주들이라는 나의 이야기는 사회와 공권력을 완벽하게 속이는 데 성공했다. 나는 엘리자베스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아내에게 아이들을 돌봐달라는 전화를 걸게 하는 등 나의 연출력을 총동원했다. 이 아이들의 존재는 나의 통제가 집 안팎의 모든 영역, 심지어는 사회복지 시스템까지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다. 나는 위층의 행복한 가장과 아래층의 절대적인 지배자라는 두 개의 완벽한 역할을 동시에 수행했다. 지하실에서의 삶은 극한의 공포와 굴종으로 점철되어 있었다. 나는 그들을 끊임없이 심리적으로 압박했다. 나는 탈출을 시도하면 가스를 살포하여 모두를 죽이거나 전기 충격을 가할 것이라는 위협을 반복했고, 이것은 그들을 영원히 굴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실제로 그 장치들이 작동 가능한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나의 말을 절대적으로 믿고 공포에 떨었다는 사실이다. 나는 때때로 벌을 주기 위해 며칠 동안 시설의 전등을 끄거나 음식 공급을 중단했다. 이는 그들의 생존이 전적으로 나의 결정에 달려 있음을 뼛속 깊이 느끼게 했다. 나의 통제는 물리적인 것 이상의 심리적인 지배였으며 그들은 나의 의지에 묶여 있었다. 지하실의 확장은 순전히 나의 자비의 결과였다. 좁은 공간에 아이들이 늘어나자 나는 그들의 노동력을 이용해 맨손으로 흙을 파내 오십오 제곱미터까지 공간을 확장하는 것을 허락했다. 그들의 고된 노동은 나의 시스템의 유연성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이 작은 개선조차도 내가 허락했기에 가능했고 나는 그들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유일한 주권자였다. 이십사 년 동안 이 시스템은 무너지지 않았다. 세입자들이 소음을 의심하거나 아내가 호기심을 가질 때마다 나는 낡은 배관이나 기계, 설계 작업이라는 가장 그럴듯한 거짓말로 모든 의혹을 잠재웠다. 나의 치밀한 계획과 연기는 완벽했으며 나는 이 모든 것을 통해 혼란을 극복하고 나만의 완전한 질서를 창조하는 데 성공했다. 나의 완벽한 시스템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것은 가장 예측 불가능한 변수 때문이었다. 그것은 바로 질병이었다. 이천팔 년 사월 나의 통제 아래서 십구 세까지 자란 케르스틴이 심각한 심부전으로 쓰러졌다. 그녀는 의식을 잃었고 발작을 일으켰다. 나는 외부 세계와의 접촉을 완전히 차단했기에 의료 지원은 불가능했지만 그녀의 죽음은 나의 프로젝트 전체를 위태롭게 할 수 있었다.
나는 마지못해 행동해야 했다. 이 상황은 나의 완벽한 통제를 벗어난 유일한 예외 상황이었다. 나는 케르스틴을 병원으로 이송했고 이 순간은 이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엘리자베스가 지하실 문 밖의 세상을 잠깐 목격하게 되는 작은 틈을 만들었다. 그러나 나는 그녀를 즉시 다시 지하로 돌려보냈고 나의 질서는 다시 복구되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나는 여전히 상황을 통제하려 했다. 나는 담당 의사에게 내가 미리 준비한 엘리자베스의 가짜 메모를 제시했다. 그녀가 사이비 종교에 빠져 아이를 버리고 갔다는 나의 기존 이야기를 강화하기 위한 완벽한 거짓말이었다. 나는 나의 이야기가 충분히 그럴듯하다고 확신했다. 왜냐하면 나는 수십 년 동안 이 거짓말을 유지해왔고 사회 시스템은 이미 나의 거짓말을 믿도록 훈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의료진의 반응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집요했다. 십구 세 소녀가 심각한 영양실조와 질병을 앓고 있는데도 병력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상황은 그들의 의심을 증폭시켰다. 그들은 결국 경찰에 신고했고 나의 시스템은 외부의 무질서와 충돌하기 시작했다. 경찰은 즉시 언론을 통해 엘리자베스를 찾는다며 나를 압박했다. 이 대중의 관심은 내가 가장 경멸하는 것이었다. 나는 여전히 나의 계획을 고수하며 이천팔 년 일월에 작성된 것으로 주장하는 최근 날짜의 편지까지 제시했다. 나는 나의 결백을 주장했고 나의 시나리오가 경찰의 의심을 잠재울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수사팀은 나의 거짓말에 모순이 있다는 점을 포착하기 시작했다. 특히 사이비 종교 전문가까지 나의 이야기에 의문을 제기하며 엘리자베스의 편지가 강제로 쓰여졌거나 비정상적이라는 점을 지적했다. 상황은 점차 나에게 불리하게 돌아갔다. 나의 통제가 외부의 압력에 굴복하는 상황을 나는 견딜 수 없었다. 엘리자베스는 딸이 치료받고 있는 병원으로 데려가 달라고 간절히 간청했고 나는 나의 거짓말이 더 이상 버틸 수 없음을 깨달았다. 나의 치밀한 은폐 전략이 이제는 스스로를 붕괴시키는 지경에 이른 것이다. 결국 사월 이십육일 나는 마지막으로 통제된 위험을 감수하기로 결정했다. 나는 엘리자베스와 그녀의 두 아들 슈테판 펠릭스를 지하실에서 풀어 위층으로 데려왔다. 그리고 엘리자베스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다. 나의 의도는 그녀를 데려가 상황을 정리하고 다시 지하실로 돌아오는 것이었지만 이는 실패했다. 경찰은 이미 병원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는 즉시 경찰서로 연행되어 신문을 받았다. 엘리자베스는 극도의 불안감과 나에 대한 공포 때문에 처음에는 진술을 거부했다. 그녀는 어리석게도 경찰이 나를 다시 만나지 않게 해줄 것이라는 보장을 받고서야 진실을 털어놓았다. 그녀는 나의 시스템, 나의 질서, 나의 통제에 대해 두 시간 동안 떠들었다. 이십사 년간의 감금, 성적 학대 강간, 그리고 아이들 앞에서 포르노 영상을 재현하게 한 굴욕적인 경험까지 나의 지배 아래서 일어난 모든 일을 폭로했다. 경찰은 나의 위대한 프로젝트의 전모를 알게 되었고 나는 즉시 체포되었다. 사월 이십칠일 밤 엘리자베스와 나의 아이들 그리고 나의 아내 로즈마리는 외부 세계와 철저히 격리된 보안 시설로 옮겨졌다. 그들은 나의 영향력으로부터 보호받는다는 명분하에 격리되었지만 나는 나의 시스템이 그들의 정신 속에 영원히 각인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경찰은 나에게서 지하실의 비밀 통로에 대한 정보를 캐냈다. 나는 그들에게 나의 걸작인 오백 킬로그램의 철제 문이 키리스 코드로 열리는 방법을 알려줄 수밖에 없었다. 경찰과 포렌식 팀이 나의 지하실 감옥을 조사했을 때 그들은 나의 노력을 보았어야 했다. 그들이 비위생적이고 곰팡이가 가득한 환경만을 보았을 때 나는 그들의 무지함에 경멸감을 느꼈다. 그들은 이십사 년간 그곳에 존재했던 나의 완벽한 질서와 통제력을 이해하지 못했다. 가장 중요한 증거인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사월 이십구일에 나왔을 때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 아이들은 나의 것이었고 그 결과는 단지 나의 통제력이 생명의 근원까지 미쳤음을 세상에 과학적으로 증명해 주었을 뿐이다. 이로써 강간, 근친상간 납치 불법 구금 혐의가 확정되었다. 나는 미카엘 살해에 대한 과실치사와 중상의 위협, 즉 노예화 혐의까지 추가 기소되는 상황에 놓였지만 나는 나의 행동이 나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정당한 수단이었다고 확신했다. 나의 통제는 잠시 중단되었을 뿐 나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다. 나는 나의 재판을 오스트리아 사법 시스템의 가장 위선적이고 감정적인 연극으로 기억한다. 이천구 년 삼월 십육일 장크트 펠텐에서 시작된 이 사일간의 소동은 나의 완벽한 설계가 외부 세계의 저급한 도덕적 분노와 충돌하는 무대였다. 나는 나의 얼굴을 폴더로 가렸다. 이는 사생활 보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나는 이 세상의 혼란을 바로잡으려 했던 천재적인 건축가였다. 그들이 나의 얼굴을 함부로 볼 자격은 없었다. 기자들과 방청객들이 법정을 가득 채웠을 때 나는 그들의 피상적인 호기심과 선정적인 욕망을 경멸했다. 그들은 진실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괴물의 얼굴을 확인하고 싶어 했을 뿐이다. 재판이 시작되었을 때 나의 전략은 명확했다. 나는 나의 변호인 루돌프 마이어를 통해 검찰이 기소한 여섯 가지 혐의 중 네 가지, 즉 강간, 근친상간, 납치, 불법 구금 혐의에 대해서만 유죄를 인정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합리적인 조치였다. 그러나 가장 중대한 두 가지 혐의, 유아 아들 미카엘의 과실치사 혐의와 엘리자베스와 아이들을 가스로 위협하여 중상을 입힌 노예화 혐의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무죄를 주장했다. 나의 행동은 노예화가 아니었다. 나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었고 최소한의 생활 환경을 제공했으며 교육과 오락까지 허용했다. 나는 그들의 생존을 보장하는 유일한 공급자이자 관리자였다. 나의 지하실은 굴종을 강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제공하는 질서에 대한 복종을 요구한 것이었다. 따라서 노예화라는 감정적인 용어는 나의 프로젝트를 왜곡하는 저급한 비난일 뿐이었다. 미카엘에 대한 과실치사 혐의는 더욱 터무니없는 것이었다. 그는 태어난 지 며칠 만에 약해졌고 나는 나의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해 외부의 위험 요소를 끌어들일 수 없었다. 그의 죽음은 나의 통제 밖에서 일어난 자연의 선택이었으며 나는 그 결과를 최소한의 소란으로 처리했을 뿐이다. 그의 시신을 소각한 것은 나의 시스템에서 불필요한 흔적을 제거하기 위한 신속하고 효율적인 조치였다. 검찰이 이 일을 살인과 동등한 과실치사로 몰아가는 것은 그들의 감정적인 무능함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나는 나의 통제를 유지하기 위한 합리적인 결정을 내렸을 뿐이다. 수석검사 크리스티아네 부르크하이저는 논리 대신 천박한 감성쇼를 선택했다. 그녀는 법정에서 백칠십사 센티미터 높이의 표시를 하여 배심원들에게 지하실의 낮은 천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려 했다. 그리고 실제 지하실에서 가져온 곰팡이 핀 물건들이 담긴 상자를 배심원들에게 돌려가며 냄새를 맡게 했다. 이것이 그들이 나에게 대항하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전부였다. 감각적인 충격과 역겨움에 호소하는 이러한 저급한 방식은 나의 정교한 설계, 철학을 이해할 능력이 없는 무지한 배심원들의 감정을 조작하는데 효과적이었을지 모르나 나의 프로젝트의 본질을 훼손할 수는 없었다. 그녀의 기소 방식은 나의 통제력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적 나약함에 호소하는 것이었고 나는 그녀의 유치함에 경멸감을 느꼈다. 재판의 핵심은 엘리자베스의 증언이었다. 그녀는 나를 다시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여 법정에 직접 나오지 않았고 대신 이천팔 년 칠월에 녹화된 열한 시간 분량의 비디오 증언이 상영되었다. 이 테이프에는 이십사 년간의 고통과 굴종에 대한 그녀의 상세하고 고통스러운 진술이 담겨 있었다. 배심원들이 이 고통스러운 기록을 한 번에 두 시간 이상 시청할 수 없었다는 사실은 그들의 유약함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나는 이 모든 과정을 이십사 년간 일상적으로 겪었고 그들의 나약함은 나의 강인함과 대조되었다. 그녀의 증언은 객관적인 사실보다는 감정적인 격앙으로 가득 차 있었고 나는 그 내용을 냉철하게 분석하며 그녀의 시도가 결국 실패로 돌아갈 것임을 확신했다. 그녀의 고통은 나의 통제 아래서 만들어진 결과였고 그 고통을 공개하는 행위조차 나의 존재를 세상에 각인시키는 도구가 되었다. 재판 둘째 날 나의 계산은 잠시 멈추었다. 엘리자베스가 변장한 채 법정 방청석에 앉아 있었다는 사실을 나는 즉시 간파했다. 그녀는 나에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으려 했지만 나의 눈은 그녀를 놓치지 않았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을 때 나의 변호인은 내가 창백해지고 무너졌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들은 그것을 해안이나 양심의 가책으로 해석했다. 그들은 틀렸다. 그것은 분노였다. 이 지루하고 감정적인 연극을 끝내지 못하고 엘리자베스에게 법정이라는 외부 세계에서까지 나의 시스템에 도전할 기회를 준 나 자신에 대한 분노였다. 나는 즉시 이 소동을 종결짓고 상황에 대한 통제권을 회복해야 한다고 결론 내렸다. 다음날 나는 판사에게 다가가 나의 입장을 전면적으로 번복했다. 나는 미카엘에 대한 과실치사 혐의와 노예화 혐의까지 포함하여 모든 여섯 가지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다. 이것은 항복이 아니었고 상황을 최종적으로 통제하는 나의 마지막 결정이었다. 나는 재판 절차를 단축하고 배심원들의 불필요한 평의 시간을 제거했다. 나의 전면적인 유죄 인정은 재판의 결론을 내리는 나의 의지였고 나는 그들 모두의 논쟁을 멈추게 만들었다. 이로써 나는 사법 절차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의 통제력을 관철시켰다. 이천구 년 삼월 십구일 사 일간의 짧은 재판 끝에 배심원단은 나의 모든 혐의에 대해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내렸다. 이는 이미 예상된 결과였다. 안드레아 후머 판사는 나에게 가석방 없이 십오 년 복역 후 종신형을 선고했다. 나는 이 형량을 즉시 받아들였고 항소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나는 더 이상 이 사법 시스템의 지루한 절차에 나의 시간을 낭비할 의사가 없었다. 나의 운명은 확정되었지만 나의 내면의 질서는 꺾이지 않았다. 나는 가석방 없이 십오 년 동안 정신 이상 범죄자를 위한 구금시설에 수감되는 것으로 결정되었다. 이는 나의 천재성이 세상의 도덕적 기준으로 인해 억압받는 명백한 증거였다. 나는 나의 행동이 정당했으며 나의 세계는 그들의 혼란스러운 세상보다 우월했다고 믿으며 이 모든 과정을 종결지었다. 나의 재판은 나의 통제 아래 시작되었고 나의 결정으로 끝났다. 나에게 내려진 종신형 선고는 그저 외부 세계의 불필요한 도덕적 분노가 만들어낸 피상적인 결론일 뿐이었다. 나는 내가 창조한 질서를 유지했을 뿐인데 세상은 나를 정신 이상 범죄자로 규정하고 오스트리아 상부에 있는 가르스텐 수도원의 특수 구금시설에 나를 가두었다. 이 시설은 일반 교도소보다 더 엄격한 관리를 요구하는 곳이었지만 나는 이곳에서 나의 지적 우월성을 확인했다. 나는 수많은 책을 읽고 나의 회고록을 작성하며 나의 행동이 얼마나 합리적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신했다. 그들은 나의 몸을 가두었을지 몰라도 나의 정신, 나의 통제력, 나의 의지는 그 어떤 벽도 넘어서 존재했다. 엘리자베스와 아이들이 치료시설에서 회복을 시도하는 모습은 나의 관점에서는 안쓰러운 몸부림에 불과했다. 그들은 외부 세계와 철저히 격리된 채 의료 및 심리 치료를 받았다고 한다. 그들이 햇빛과 바깥 세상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보고는 나의 시스템이 그들을 얼마나 완벽하게 외부의 혼란으로부터 보호했는지를 입증한다. 특히 지하실에서 자란 아이들 케르스틴 슈테판 펠릭스가 제대로 걷지 못하고 빛에 극심한 불안을 느꼈다는 것은 그들이 나의 설계에 얼마나 깊이 길들여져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나는 그들에게 세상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하고 위험한 곳인지를 가르치지 않았을 뿐. 그들이 겪는 고통은 나의 영향력이 그들의 정신 속에 영구적으로 각인되었음을 의미한다. 그들은 나의 통제에서 벗어났을지 몰라도 나의 그림자로부터는 결코 벗어날 수 없다. 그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고 익명성 속에 숨어 지내는 행위 역시 나의 영향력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들은 나라는 절대적인 존재의 공포를 피하기 위해 사회적으로 소멸하는 길을 택했다. 이는 나의 지배력이 그들의 삶의 방식을 영원히 규정했음을 보여준다. 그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정상적인 삶을 구축하려 하고 위층에서 자란 아이들 리사, 모니카, 알렉산더가 엘리자베스를 어머니로 받아들이는 모습은 그들이 나의 시스템이 만들어낸 복잡한 현실을 결국 수용하고 재구성했음을 보여준다. 그들이 치료를 받고 야외 활동을 즐기는 것은 그저 나의 허락 없이 누리는 자유일 뿐 그들의 정신적 족쇄는 여전히 남아있다. 나의 복역 생활은 외부 세계의 끊임없는 간섭 속에서 이루어졌다. 이천십칠 년 다른 수감자들이 나의 악명 높은 이름을 이용하여 불쾌한 장난을 치자 나는 요제프 마이어호프라는 새로운 이름을 선택했다. 이는 내가 감옥 내에서도 나의 정체성에 대한 통제권을 포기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명민한 조치였다. 나의 이름은 신성하며 그 누구도 함부로 사용할 수 없다. 이천십구 년 나를 인터뷰했던 언론인 마크 페리가 내가 나의 범죄에 대해 전혀 후회하지 않으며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지하실을 들여다보라는 말을 했다고 회상한 것은 사실이다. 나는 나의 행동이 정당했으며 나는 세상의 위선을 폭로하는 역할을 수행했다고 믿는다. 나의 냉철한 태도는 그들의 감정적인 잣대로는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 존재한다. 가장 큰 법적 논쟁거리는 나의 일반 교도소 이감 문제였다. 오스트리아 법은 정신 이상 범죄자가 더 이상 위험을 초래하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일반 교도소로 이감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계속된 법적 공방 끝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고등 지방법원은 나를 일반 교도소로 이송하는 것을 승인했다. 검찰은 이에 항소했지만 결국 기각되었다. 이 결정은 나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는 법이 마침내 내가 정신 이상자가 아니며 나의 행동이 광기가 아닌 치밀한 의지에 의한 것임을 암묵적으로 인정했음을 뜻한다. 나는 나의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법적으로 재확인받은 것이다. 일반 교도소로 이송되면 나는 종신형의 첫 십오 년을 복역한 후 가석방 심사를 받을 자격이 생기지만 나는 가석방 가능성보다는 이 법적 승리가 나의 논리적 우월성을 입증했다는 사실에 더 큰 만족감을 느꼈다. 나의 통제 시스템은 법적 영역에서까지 스스로의 정당성을 증명해냈다. 사건의 현장이었던 나의 집은 결국 외부 세계의 허술한 대응 방식의 상징이 되었다.
이천십삼 년 지하실을 콘크리트로 채우고 이천십육 년에 가옥이 부동산 중개인에게 판매되어 아파트로 개조될 예정이라는 소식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보여준다. 그들은 물리적인 공간을 파괴하고 콘크리트로 채운다고 해서 내가 이십사 년간 그곳에 새겨 넣은 나의 절대적인 질서와 통제의 역사가 지워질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그들은 바보들이다. 나의 유산은 벽이나 콘크리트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엘리자베스와 아이들의 영혼 속에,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전 세계가 받은 충격과 경고 속에 영원히 각인되어 있다. 암슈테텐 시가 사건의 그림자를 걷어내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 자체가 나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입증하는 것이다. 나의 통제는 멈추지 않았고 그것은 이제 전 세계적인 사회적 트라우마라는 형태로 영구히 지속될 것이다. 나는 나의 행동이 세상에 던진 충격과 파문을 보며 나의 완벽한 설계가 남긴 영원한 흔적을 확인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내일은 새로운 사건과 범죄자의 시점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